미안해 내 친구야, 잠시 모르기만 했던 거 지금까지 너에 대한 내 우정이 아직도 좀 모자란가 봐. 이해해줘 내 친구야, 잠시 흔들렸던
네. 남자, 남자 친구들 사이의 우정을 얘기하는 건데 우정이 흔들렸습니다. 그렇죠? 우정이 영원할 것 같았지만 때에 따라서는 이렇게 흔들릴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이 소식이 바로 그 장면입니다. 확인하겠습니다. 미안하다 친구야. 도대체 누가 누구한테 얘기한 것인지 좀 정리를 좀 해주십시오.
예. 미안하다 친구야.
네.
마치 저 노래에 나오는 그 내용인데요.
네. 네.
바로 지금 현재 강서구 내발산동의 재력가 송 씨의 살해 혐의를 받고 있는 팽모 씨하고 그리고 그 살인 교사 혐의를 받고 있는 김형식 전 서울시 의원 사이에 문자가 간 겁니다.
네. 네.
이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팽 씨가 중국에서 경찰에 쫓기고 있을 때 삼월 이십일에 밤 열한 시경에 김형식 씨, 김형식 시의원한테 미안하다 친구를 이용해서 라고 하는 것을 보내기 시작해서 그 밖에도 여러 가지 다섯 가지나 보냈습니다.
자, 두 개가 있네요. 네. 네. 그런데요, 예. 하종대 부국장께 질문 드릴게요. 저 내용만 보면요.
예.
야, 이거 나 혼자 죽인 건데 네가 나한테 시켰다고 얘기했다. 미안하다. 내가 널 이용했구나. 마치 살인교사나 청부가 없이 혼자 한 것처럼 보여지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미 경찰이 저 부분에 대해서 조사를 했습니다.
네. 네.
당신은 왜 이렇게 보냈느냐 했더니 이미 김형식 전 의원이 경찰에 쫓기게 될 때는 이러이러한 문자를 보내라 해서 그 하라는 대로 했을 뿐이다 라고 경찰에서 진술을 했습니다.
네. 자, 보세요. 하나 더 소개, 소개해 드릴게요. 자, 살인이라는 게 네가 날 시켜서 내가 손도끼와 전기 충격기 갖고 한 게 아니라 우발적으로 살인을 저질렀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예, 바로 김형식 의원한테만 보낸 게 아니고 지인한테도, 지인한테도 내가 우발적으로 사진을, 살인을 저질렀고 혼자 강도질하다가 범행을 했다 이렇게 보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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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마도 김형식 전 의원은 저렇게 잡힐 경우에 대비를 해서 내가 살인교사를 하지 않았다는 방증을 남기고자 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동네방네 소문을 낸 거죠. 나 혼자 한 겁니다.
그렇죠.
김형식 내 친구는 상관이 없습니다. 우정이 살아있을 때인가 봅니다.
그렇죠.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팽모 씨가 자신의 부인한테 설득이 되지 않아서 왜 당신이 혼자 다 뒤집어 쓰느냐 하는 얘기, 얘기를 듣고 뒤늦게 이제 진술을 번복하게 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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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이제 우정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아까 노래 제목처럼요. 그래서 팽 씨가 조금 더 진실에 한 발 한 발 다가서는 것 같습니다. 뭐라고 해명했나요?
예, 그때 당시만 해도 경찰에 쫓긴다는 것을 알았다. 김형식이 추적당할 거야 혼자 짊어지고 가려고 자발적으로 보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뒤늦게는 지시한 대로 해서 보냈다라고 말을 바꿨습니다.
네.
자, 그렇죠. 이렇게 됐으면 특히 이제 지금 보니까 그, 그 서울시 시의원의 김형식 씨, 그리고 살인을 직접 행했다는 팽모 씨, 우정은 흔들릴 수도 있고 든든한 적도 있었습니다만 변하지 않는 사람은 팽 씨의 부인인 것 같아요.
예.
부인은 일관되게 얘기를 하고 있죠.
예, 팽 씨의 부인은 일관되게 어, 이 살인은 팽 씨 혼자 단독으로 우발적으로 한 게 아니고 김형식 시의원에 의해서 지시를 받아가지고 그것도 장기간의 지시를 받은 상태에서 한 것이다라는 그런 취지의 어, 증언을 계속적으로 내놓고 있습니다.
네.
그와 관련해가지고 이천십이 년, 그러니까 이 년 전이죠.
네. 네, 네. 네.
이 년 전 남편이 아버지 이사자금을 김 시의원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했다. 그런데 며칠 뒤에 에이비티의 대표 이모, 네.
네.
이모 씨의 이름으로 내 계좌에 천삼백만 원이 입금됐는데 이 에이비티라고 하는 회사는 철도의 부품 수입업체인데요.
네, 네.
거기에서 바로 김형식 의원이 이 팽씨 아내 계좌로 넣어주라 해서 넣어줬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팽씨는 신용불량자여서 계좌 자체를 만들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네, 네. 네. 아하.
그래서 팽씨 아내 계좌로 넣어줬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김형식 씨가 일관되게 팽 씨 가족에게 거짓말을 해달라고 요청하는 내용이 또 있군요. 자, 돈이 들어왔는데 이거 나중에 발각될 경우에는 내가 빌렸다. 그리고 늘 하는 상투적인 변명입니다만 돈 거래 흔적이 없기 때문에 현금으로 갚았다고 얘기해라.
예, 그렇게 좀 진술을 해달라고 요청을 했다라고 합니다.
네.
이 얘기도 모두 팽씨 아내는 경, 경찰에 모두 진술을 했습니다.
네. 자, 그럼 저희가 첫머리에 이제 소개해드렸습니다만 지난주에 한번 저희 뉴스탑텐에서 소개해드렸잖아요. 나는 삼성 제품 안 씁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저희가 영상을 통해 그걸 확인했다는 말씀 드렸죠. 먼저 시의회에서 나는 삼성이 싫어요를 외치는 김형식 시의원의 모습 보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제가 지금까지 휴대폰도 삼성 걸 안 씁니다. 저희 집에 와보신 분은 아실 겁니다. 삼성 거 가전제품도 없습니다. 저는 삼성의 악폐를 해결하는 일이 우리 사회 경제민주주의의 가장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이랬던 김형식 의원, 실제 조사해보니까 어땠습니까?
예, 전체 휴대폰이 다섯 개였고요.
네.
그동안 대포폰이 네 개나 됐는데요.
네.
그중에 두 개는 삼성 제품이었다라고 합니다.
자, 지금 테이블에 압수품 있거든요. 자, 한번 볼까요?
예, 다섯 개 휴대폰이 보이죠? 저 중에 네 개가 대포폰이고요.
네, 네. 네.
그 중에 두 개가 삼성 제품이었다고.
오 번, 삼백육십육 번 번호가 붙은 오 번 것 삼성 제품 맞습니다.
예.
네, 삼성 거 썼네요.
저렇게, 예, 저렇게 썼는데 어떻게 질의 과정에서 그렇게 뻔뻔스럽게 얘기를 할 수 있는지 참, 우리,
네. 네. 네, 네. 그렇죠. 증거물 사 번, 증거물 오 번, 노란색 스티커가 붙은 삼성 휴대전화 두 대가 있는데, 자, 두 대가 모두 삼성 거였고, 이거 김형식 씨가 쓴 거 맞잖아요. 검찰이 확인한 거죠.
예, 이미 확인된 사실입니다. 예.
네.
대한민국의 경제민주화를 위해선 삼성 제품 쓰지 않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저는 심지어 휴대폰 삼성 거 안 씁니다. 우리 집 와보신 분 압니다. 내가 삼성 거 가전제품 하나도 안 쓰는 것을.
인터넷에서는 김형식 의원의 이런 진, 어, 진술 그리고 어, 시의원 지루 과정의 내용 이런 걸 보고 너무 뻔뻔한 인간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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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간 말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이제 뭐 사실은 이렇게 저 앞뒤가 겉과 속이 다르다. 이런 거를 탓하기 전에 지금 너무나 중요한 사안이 걸려있기 때문에 일단 검찰과 경찰에서는 가장 으뜸가는 혐의에 대한 입증에 대한 수사를 좀 중심으로 모아가고 있습니다. 어제 저희 채널에이가 경찰에 직접 취재를 해서 확인한 것, 다른 곳에서 볼 수 없었던 이 삼성 제품 증거물로 쓰였다는 것 영상을 통해 확인해 드렸습니다.